레이튼은 이어서 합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에피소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거의 다 깨가요. 자, 오늘도 한번 깨봅시죠. 래트맨 리턴즈. 래트맨? 배트맨이 아니라 래트맨? 어, 정의의 히어로 <laughs> 래트맨 기사로 인기를 얻는다. 그럼 래트맨 사라지자. 일단 보니까 이 새끼가 래트맨이에요. 딱 봐도 쥐처럼, 쥐처럼 생겼잖아요. 얼굴도 코, 코 길쭉하니. 자, 시작합시다. 자, 오늘은 또 얼, 얼마나 얼탱이 없는 문제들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음, 기대돼. 정말 기대된다니까. 코 래트맨. <laughs> 아, 탐정 사무에서 신문이 여러 개지만 런던 타임스가 제일 재밌어서 좋더라고요. 아, 런던 타임스는 달라요. 런던 내의 뉴스는 물론이고 유명인들에 대한 소문도 이거 완전 디스패치 좋아하는 애, 조, 좋아할 만한 애네. 특이한 기상까지. 유명인들에 대한 소문을 좋아한다니요? 헛소문도 많을 거 아니야. 음, <laughs> 셰익스피어는 외계인이었다? 그 기사냐? 디용. 이번 의뢰인은 누구야? 어, 런던 타임즈 편집장님이 레이튼 탐정 사무소에 연락하셨어요. 꼭 조사를 의뢰하고 싶다면서요. 자, 래트맨. 코레텍이 꺼내면 안 되는데. 차 뒤집는데. 음... 피트 씨에게 물어보자. 어, 얘가 피트인가 아마? 근데 그 전에 일단 돈부터 찾아야겠죠? 좋았어. 가로등 위를 항상 살펴봐야 돼. 이런 창문도. 왠지 오른쪽에 창문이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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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딨나? 여기 있다. 그렇지. 다 찾은 것 같죠? 일단은 이 할머니한테 먼저. 이 할머니는 별로 그렇게 막 엄청 중요한 거 잘 말 안 하시더라고. 이거 봐. 별말 안 해, 항상. 자, 시작부터 퀴즈네요. 방제 바뀌었는, 바꿨는데요? 여러분이 새로 고치 안 하셔서 그래요. 음... 자, 수수께끼 시작부터 한번 해볼까요? 마우스 포인터요? 죄송합니다. 치워드릴게요. 삼십 개짜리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누가 주차장 표지판에 장난을 쳐서 무슨, 무슨 내용인지 모르게 됐다. 막대기 두 개로, 아, 이런 거 어려운데. 막대기 두 개를 움직여서 주차장이 의미하는 내용을 만들자. 어... 막대기 두 개를 움직여서 슬라이드 이동으로 터치로 회전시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만 움직이라고? 어, 뭘까요? 일단 이게 영어, 얼, 언, 언뜻 생각하면은 답은 정답 말하지 마세요. 정답은 말하지 마세요. 채팅창에 정답 혹시 자기가 예상되더라도 정답 알고 있더라도 채팅창 절대 치지 마세요. 아시죠? 근데 이미 채팅창 봐버렸네요. 이거는 제가 <laughs> 말씀 안 드렸으니까 봐드리는데, 자, 이거라네요. 근데 자, 다음부터는 절대 말하지 마세요. 밴입니다. 자기 정답 알고 있어도 예상하더라도 채팅창 치지 마세요. 다른 분들도 머리, 머릿속으로 피, 풀고 계시니까요. 아시죠? 이게 답이라네요. 왼쪽에 주차장에 있다.
제법 어려운 문제인걸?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
여기까지는 <laughs> 제가 마지, 마지 말씀 안 드렸으니까 아직은 다음부터 절대 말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말해버리면은 퍼즐 게임 푸는 의미가 없어요. 제가, 제가 몰라서 여쭤보면 그때 알려주시면 돼요. 여쭤보면. 자, 물어볼, 말 걸자. 진짜 못 풀 것 같아서 내가 물어보면 돼. 안녕하세요, 피트씨가 기자였나 아마? 꼭대기층에 있을 거야. 편집장이 무슨 이유로 널 불렀는지 몰라도 이 사건 냄새 나는데? 꼭대기로 와라네요. 음흠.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문제가 어려워진다고 하던데. 지금 저 꽤 뒤로 왔거든요. 이제 거의 다 깼거든요. 음흠. 보자. 와, 내 방 같다. 아니야, 저 오늘 청소했어요. 저 오늘 집 청소해서 집 깨끗하다. 와, 저게 뭐야. 이런 데 찾아야 돼. 돈 좀 찾아야 돼, 일단. 찾자. 돈 찾자, 돈. 음, 음, 음. 깃털. 여기도 있다. 에이씨. 여기 있다. 그렇지. 한 개 더 있을 거예요. 보통 세 개 정도 있거든요, 항상. 쓰레기통? 커피잔? 하나 더 있는데? 위쪽에 있나? 없어. 어? 아, 이건 이거고. 못 찾겠다. 없네? 거지잖아. 개그지네. 여기 책장이고, 여기 없잖아. 에이씨, 없다. 자, 두 번째 퀴즈.
음, 주인공이 참 거만해요. 항상. 삼십 개짜리 사랑의 모양. 어, 베스트셀러 소설 사랑의 모양 속편이 출간된다. 책 표지를 어떤 방법으로 놓으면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디자인 다섯 개 중 하나를 고르자. 음, 정답 절대 말하지 마세요. 정답 절대. 다시 읽어보자. 책 표지를 어떤 방법으로 놓으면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아, 아, 저 이해했어요. 답 사 번 같은데? 맞나? 지금 책, 책, 책 제목이 러브잖아, 러브. 사랑의 모양, 하트 모양이잖아. 이 사 번을 좀 여, 연속해서, 뭐야, 여러 개 겹쳐놓으면은 하트 모양으로 보이지 않겠어, 이거? 다른 하트 모양 보일 만한 거 없지. 그치? 사 번 같은데? 결정. 사랑의 모양.
제법 어려운 문제인걸?
그치. 어떤 식으로 보일지 모르겠네, 근데.
이것이 진실이다.
어떤 식으로 하트인지 모르겠네. 아, 저렇게 보이는구나. 음, 사랑의 모양. 책 제목이 사랑의 모양이라잖아요. 음, 음. 정의로 코레트맨 말이야. 무, 무슨 차든 다 뒤집어 버리지. 레트맨 리턴즈. 가자. 음, 음, 음. 레트맨 팬이거든요. 어, 만화 나오나? 아니네. 레트맨이 런던에 나타나기 시작한 건 약 일 년 전. 도움을 요청하면 어디선가 위풍당당하게 나타나서 악당들을 눈, 눈 깜짝할 새 처단하고 다시 밤에 어둠 속으로 사라져. 야, 노래 처음 듣는 노래 나오네. 음, 삼 개월 동안 총, 통 모습을 안 보인다. 음. 레트맨이 감, 모습을 감춘 이유를 알아달라. 오케이.
나 정의의 코레트맨은 위기 상황에 언제 어디서든 도망가지.
코레트맨님 감사합니다. 코레트맨, <laughs> 코레트맨 찾았네. 여기 있다. 레트맨 찾았다. 여기 있네. 딱 봐도 쥐처럼 생겼잖아, 약간. 아니요, 스칼로이드시 일곱 대보, 대보호 중 한 명이래요. 음흠.
아직도 래트맨을 포기 못했나? 난 싫어해. 딱 봐도 얘죠? 음... 음... 래트맨도 잘 부탁한다. 생긴 걸로 봐서 무조건 얘인데. 이거 봐봐. 이유가 뭐든 간에 래트맨 더 이상 나, 나타나지 않을 거다. 그럼 조사는 해봤자 소용없을 텐데. 내가 안 할 거거든. 그럼 뭐든 조사든 뭐든 해봐. 음, 두 사람의 말을 더 듣자. 어, 콘래드 씨가 래트맨의 모습을 감춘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건 다시 히어로서 나타나길 바라. 그냥 팬이네요, 팬. 래트맨 팬. 아, 그러네요. 말하네, 딱. 래트맨 팬이거든. 레, 런던 타임즈에서 인기가 있다. 그러면 래트맨이 자기 회사 신문 매상 늘리려고 일부러 저거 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laughs> 모양 봐. 여기네요. 래트맨 기사를 실은 신문과 잡지는 날개 돋친 듯이 팔렸다. 그러나 삼 개월 전에 래트맨이 모습을 감춘 이후로 매출도 침체되었다. 왜 자기 회사인데 왜 안 나오지? 왜 변신 안 하지? 아, 할 말이 없어. 그러면서 그에게 감사하고 있지만 대중은 쉽게 질리거든. 대중도 싫증이 날걸? 뭐지? 새로, 그걸 대신한 새로운 화제거리야. 한번 장난 맞춰준 것 같은데, 제가? 음... 거리로 나가서 조사한다. 저거 봐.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아무것도 못 찾을 게 뻔하니까. 무조건 얘야 래트맨이야. 자꾸 래트맨 기사만 내니까 래트맨 기사 못쓰게 활동 안 하는 거 아님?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직접 본 사람들한테 얘기 들어보기. 이제 할머니한테 말 걸면 제대로 된 얘기 해주겠다. 래트맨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어요. 별로 도움되는 말은 안 하네요.
음, 음. 사람들이 래트맨 기사를 되게 좋아한다. 음, 신출귀몰한 데다 사건을 해결하면 바로 사라지니까 쉽진 않지만 래트맨이 나타난 곳에는 반드시 피트가 나타난다. 음, 음. 신출귀몰한 히어로. 벌써 주- 벌써 주, 조각을 두 개나 줬어? 왜 이렇게 빨리 주냐? 보자. 래트맨 어디선가 나타나 사, 사건을 해결하고 다시 어디론가 사라진다. 그렇다면 그를 쫓는 신문기자 피트도 히어로처럼 신출귀몰한 것이다. 이게 왜 나, 이게 왜? 중요한 거야? 그건 기자가 대단한 거 아닌가? 다른 데로 갈 수 있네요. 그게 도움이 되는 건가, 조사에? 가자. 피트가 래트맨이라고? 아닐 테, 아닐걸? 아까 그 사람 맞을걸? 닥친 대로 물어보자. 이거 수수께끼 준 사람 아닌가? 아니네. 버섯머리. 도움받은 적 있다네요. 돈을 내놓으라 협박, 협박하는 사람들한테서 구해줬나봐. 난 그 틈을 타서 도상, 도망쳤지. 음. 롤링타운 근처 나온다. 롤링타운으로 가자는데 가기 전에, 아, 이 사람, 수- 이, 이 사람은 수수께끼 주는 사람이다. 토끼 사람. 항상 수수께끼 줘, 이 사람. 풀어보자. 사십 개짜리 좀 어려운 거네요. 어떤 스포츠에서 성공한 모습과 실패한 모습을 그린 그림이 게시판에 붙어있다. 왼쪽은 성공한 모습, 오른쪽은 실패한 모습이다. 같은 곳에서 각 스포츠를 옆에서 바라보는 모습이며 위쪽에 있는 그림 두 장은 축구를 표현한 겁니다. 아래쪽 그림은 어떤 스포츠를 표현한 겁니까? 알파벳으로 대답을 하자고? 그러니까 왼쪽은 성공한 모습, 오른쪽은 실패한 건데 위엔 축구래요. 아래쪽은 뭐냐요? 정답 말하지 마세요, 채팅창에. 어...
왼쪽에 공이 없는 게 성공한 거고, 공이 있는 게 실패한 거래. 아, 나 뭔지 이해, 나 뭔지 이해했습니다. 아, 알았어. 나 알았다, 이거. 나 뭔지 알았어. 야, 이거구나. 어, 야, 이게 페이크네요, 이게. 위에 있는 게, 이게 같은 공이 아니에요, 두 개가. 같은 공이 아니에요. 이게, 아, 목이 다시네. 위에 있는 게 축구공이잖아요. 밑에 있는 것도 축구공처럼 커 보이잖아요. 아닙니다. 골프공이에요, 골프공. 골프공이 구멍이 들어가서 안 보이는 거고, 이거는 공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실패한 거죠. 야, 골프.
파악했어.
짠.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위에 있는 축구공이 약간의 페이크야, 근데 저게. 컵인에 성공했다면 공은 홀 안에 있다. 바로 골프다. 배구인 줄 알았다고? 왜? 나도 맨 처음에 공이 공중에 떠 있는 건가 했어, 맨 처음에. 공이 공중에 떠 있어서 안 보이는 건가 생각했는데 땅속으로 꺼진 거였어. 얘 뭐야? 레트맨 아세요? 별로 도움은 안 되는군요. 자, 근데 여기서 아직도 좀 할 게 있어요. 찾아야 돼요, 동전을.
너 꾀네.
<laughs> 코난님 감사합니다. 야루자네까. 테메, 난다 테메. 기자마 야루자네까. 돈 내놔. 깃발에 있을 것 같은데? 어? 두 개밖에 못 찾았는데? 돈. 돈, 돈, 돈. 여기? 아니야. 돈이 잘 안 보이네? 돈 거의 세 개씩 있는데 항상 맵에. 없네. 여기? 게시판? 오케이. 찾았다. 움직입시다. 롤링타운으로 갑시다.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야하게 생겼잖아, 이거. <laughs> 이거 너무 야하게 생겼는데, 이거? <laughs> 개 뒤에. <laughs> 롤링공원이에요. 어, 위험하대요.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오우, 굉장히, 어, 어, 뭐야, 레트보이. 카트리란 탐, 사람 맞지? 찍찍. 이걸 누나한테 전해달라고 부탁받았어.
컴퓨터 꺼진 건가? 아니지. <laughs> 잠시만요. 녹화도 잠깐 꺼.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깜짝 놀랐네. 어, 이 이상 쫓다가는 니놈도 래트맨처럼 사라질 거다 라고 래트맨이 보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케이블로 연결, 케이블로 컴퓨터 연결한 건데 약간 오류가 좀 있나봐요. 안경을 쓰고 빼빼 마른 아저씨였어. 찍찍. 아, 정말 너무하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빡대가리냐? 아까 봤잖아. 오 분 전에 봤잖아. 오 분 전에. 나한테 편지를 주더니 금세 사라져서 찍찍. 좀 찾지 말라잖아. 왜 자꾸 찾는 거야. 찾지 말라는데. 쪽팔리다는데. 음, 손을 뗄 순 없지. 의욕이 생기는걸. 주변을 철저하게 조사하자. 자, 일단은 이, 이 굉장히 수상해요. 저 밑에 할아버지 있네요. 할아버지 저 사람이 맨날 퀴즈 줘요. 이게 굉장히 수상한데? 아니! 역시 동전을 주게 생겼어. 가로등. 와! 힌트 막 써야지 이제. 나 코인 개 많어. 힌트를 잘 안 써가지고. 좀만 어려우면 그냥 막 써야겠다. 이 코인을 쓰면 힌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힌트를 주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좀, 어? 웬일이야 할아버지? 퀴즈 안 주네? 맨날 퀴즈 줬는데? 이럴 수가. 언덕 위에 있는 롤링맨에 대해. 아, 동생 이름이 롤링맨이야? 롤링 공원에 있다는 이유로 롤링맨이라 부르게 됐지. 음, 별 중요한 얘기 아니구만. 이것도 굉장히 음탕, 에. 어? 꼬마의 퀴즈를 주네요? 이 근처 사니? 됐고. 퀴즈나 줄래? <laughs> 롤링걸. 사십오 좀 어려운 거다. 사십오 좀, 좀 어려운 건데. 코어 크래쉬. 야, 이거 뭐야. 존나 어려워 보여. 블록 몬스터 나타났다. 이 몬스터는 블록을 전부 부수면 쓰러뜨릴 수 있는데 빨간 코어를 공격해야만 블록이 부서진다. 빨갛고 동그란 코어를 터치하면은 해당 블록과 코어가 가리키는 바로 옆 블록이 함께 부서진다. 음, 전부 다 부셔야 된다. 여기 먼저 해야 되죠. 오른쪽 가기 전에. 이것도 먼저 하고, 이것도 하고. 되게 쉬, 너무 쉬운데요, 이거?
뭐야? 이거 퀴즈입니까?
결론은 말이죠.
음.
카트리 씨보단 못한걸요.
사십오 개짜리, 사십오 개짜리 아닌데 이거 이십 개짜리인데? 띠용. 너무 쉬운데? 이게 왜 사십오짜리야? 꼬마야, 꼬마의 기준에 사십오인 건가? 저 초딩 기준에? 대단하다. 레트맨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본 적이 없어. 그래, 잘 가. 흠. <laughs> 뭐야, 이건 또. 처음 본 사람이다. 위험해 보여요. 어, 굉장히 나쁘, 얘 굉장히 나빴다. 야, 사, 생긴 걸로 사람 판단하면 어떡해. 생긴 걸로 막 위험해 보이는데. 어, 좀 너무한 새끼 저거. 이 게임 굉장히 나쁜 걸 알려주잖아. 알고 보면 굉장히 친절한 사람일 수도 있는데 말이야. 도망쳤는데요? 위험해 보이긴 한다. 골목으로 도망친 것 같다고? 골목 쫓아간다고? 흠. 겁대가리 없긴 하네요. 롤링타운. 도망가잖아. 도망가면 좀 수상하잖아.
똘킹님 이제 게임에도 나오시네.
아, 무슨 소리세요. 충신들님 감사합니다. 위험한 마을이군요. 자, 얘기를 들어보자. 아, 이런 쓰레기 가득한 동네는 돈이 나올라나요? 어우, 이거 굉장히 잘 산 동네인데요? 막 쓰레기통에 돈을 버리는데요, 여기는 막. 겉, 겉으로 보기에는 좀 약간 허접해 보여도 돈이 쓰레기통에서 <laughs> 나오는 말이에요. 절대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있다. 세상에. 쓰레기통에 돈이 나오잖아. 어우, 이분 턱에는, 야, 롤링타운 자주 봤다. 도움받은 적도 있다네. 뭐 훔쳐갔나? 소, 소매치기인가? 야, 똑같이 생겼네, 아까 걔랑. 레트맨 등장 찍찍. 좀, 쪽, 이거 괜히 숨기려고 하는 이유가 있었는데 괜히 쪽, 쪽팔리겠네요, 좀. 흑역사인데, 이 정도면? 특제 고저스 샌드위치를 떠돌이 개한테 뺏겼어. 야, 개가, 야, 걔 입장 생각해보자. 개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충신 똘똘이님 감사합니다. 개가 주인한테 버림받고서 키우던 주인이 있었는데, 어, 너무 커서 못생겼다고 갑자기 개를 버린 뒤 삼 일 동안 굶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이, 아, 이 아저씨 들고 있는 샌드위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어쩔 수 없이 뺏어 먹었어요. 하지만 레트맨이 그걸 무참히 뺏어버리죠.
정의를 사랑하는 마음이 개에게도 전해졌나 보군. 틱틱. 물고 있던 샌드위치 봉투를 떨어뜨리고 가버렸군. 틱틱. 이제 저 개는 아사할 거야. 정의는 살아있다. 핫핫핫. 강아지 먹게 주지 뭐.